안녕하세요. 매년 가을에 열리는 인천 수학축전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인천 수학축전에서는 AI를 연결하는 수학, 그리고 수학으로 여는 미래라는 부주제로 열렸습니다. 수학에 관심이 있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였고 행사 부스에 참여하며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내용들을 위주로 재미있게 인천 수학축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인천 수학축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에는 AI를 연결하는 수학, 수학으로 여는 미래라는 부주제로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24년 10월 25일에서 10월 26일까지 이틀간 개최되었습니다. 행사 장소는 매년 바뀌지만 행사 입장은 무료입니다. 수학의 중요성과 유용성 인식을 통한 수학에 대한 공감대 형성, 체험, 탐구 중심의 수학 활동을 통해 모두가 즐기는 수학 체험의 장 제공, 쉬운 수학, 즐거운 수학 실현으로 교육력 회복, 수학 동아리 운영을 통한 학생들의 미래 핵심 역량 강화로 지능 정보화 시대 핵심 인재 양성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매년 가을 인천에서 개최됩니다. 행사장 입구에 들어가면 200여 개의 다양한 부스와 안내지도가 보입니다. 행사장의 지도 하단에는 QR코드가 있는데 핸드폰 카메라 기능으로 QR코드에 접속하면 모바일 팜플렛도 같이 제공됩니다. QR코드로 접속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소책자가 보였고 동아리 부스 운영 정보, 부스 위치 등 원하는 여러 장소들을 찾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모바일 팜플렛을 사용하면 종이 팜플렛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기에 이동하면서 보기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인천 수학축전에 참가하는 기관에 대해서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내용을 확대해서 큰 글씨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행사장 내부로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부스 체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대형 게임존, 몬티홀 문제와 관련된 부스도 있었습니다. 수학 교양으로서 몬티홀 문제를 이론으로 자주 접하게 되는데 인천 수학축전에서는 실제로 행사에 참여하면서 몬티홀 문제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몬티홀 문제는 방이 총 3개가 있고 각 방마다 문이 있습니다. 문 뒤에는 꽝 2개와 당첨 상품으로 연결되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한 개의 문을 선택하고 행사 진행자는 참가자가 선택한 한 개의 문을 제외한 나머지 2개의 문 중에서 꽝인 방인 문 하나 열어주고 참가자에게 선택을 바꿀지에 대한 여부를 물어봅니다. 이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선택을 바꾸는 것이 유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의 선택에 따른 결과들을 모아서 데이터로 보여주며 정말 선택을 바꿨을 때 당첨 확률이 3분의 2인지 통계를 낼 수 있습니다. 다음 부스는 원주율과 관련된 부스입니다. 원주율 파이를 처음 접해보는 초등학생도 파이에 대한 개념을 충분히 이해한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도 파이를 내 마음대로 꾸며보며 수학과 친해질 수 있게 하는 것이 목적으로 보입니다. 안에 들어가는 주 원료는 레진입니다. 레진이 굳는 동안 원주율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부스를 운영하는 학생들이 친절하게 설명해줍니다. 자신이 만든 파이 모형은 참가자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음 부스는 벡터를 이용한 부스입니다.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고 각 벡터는 덧셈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A 벡터와 B 벡터를 더하게 되면 A 벡터를 기준으로 하여 다시 B 벡터의 방향과 크기로 더해지 A 플러스 B 벡터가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벡터 성질을 이용한 컬링 게임이었습니다. 내가 던질 컬링 스톤이 있다면 힘의 세기와 방향을 두 번씩 움직여서 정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스톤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벡터를 배우지 않은 학생들도 쉽게 게임을 할 수 있으며 벡터의 의미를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게임 제작에 필요한 코딩부터 개념 설명, 행사 진행까지 모두 학생이 직접 하였습니다. 다음은 수학방 탈출 버스 부스입니다. 제한시간 15분 안에 문제를 풀고 암호를 해독해서 버스를 탈출해야 합니다. 방 탈출을 좋아하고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는 단순 연산부터 수열까지 다양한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수학 챌린지는 전광판에 수학 문제를 띄워주고 참여하려는 학생이 무대에 올라가서 직접 풀어볼 수 있습니다. 다만 문제의 난이도는 꽤 있는 편이라 수학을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했습니다. 수학을 정말 좋아하지만 인천 수학축전에 가보지 못한 여러분을 위해 현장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계산고등학교에서 운영하는 수학 챌린지 부스입니다. 오른쪽 분홍색에 해당하는 문제는 초등학생용, 왼쪽 파란색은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들입니다. 수학상, 하부터 미적분, 확률과 통계까지 다양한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원하는 단원을 선택해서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문제의 정답을 맞추면 상품도 있었습니다. 매년 개최되는 인천 수학축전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얻고 싶다면 홈페이지에 방문하면 됩니다. 아래에 인천 수학교육 플랫폼에 접속하면 각종 공지사항 및 행사 개막식부터 주요 일정을 알 수 있고 사전에 어떤 부스들이 있는지 정보와 관련 동아리도 사전에 알 수 있습니다. 수학교육과 학우 여러분들이 수학 행사에 참여하는 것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수학교육과 신재록 학생의 글과 그림을 바탕으로 인천대학교 커리어 프로그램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